샬롬, 선물과도 같은 하루의 시작, 묵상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기 원하는 천국의 백성들을 주 안에서 격하게 환영합니다. 함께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일곱 교회 중 마지막 교회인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신앙의 현재를 점검하고자 합니다. 본문에서 라오디게아 교회는 미지근한 신앙, 즉 정체성이 불분명한 모습을 지적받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시면서도 회복의 길을 열어두셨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참된 정체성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책망하시기 전에 주님은 자신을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라 소개합니다. 아멘은 참되고 확실하신 분이라는 의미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이 변함없는 진리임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 진리를 온전히 증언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미지근하고 타협적인 신앙으로 주님의 충성된 증인이 되지 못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라는 표현은 예수님이 단지 창조된 존재가 아니라 모든 창조의 시작과 근원이 되시는 분임을 강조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신앙의 시작과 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기준 삼아야 할 분, 또 교회의 참된 기준은 오직 예수님뿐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은 히에라폴리스의 뜨거운 온천수와 골로새의 차가운 샘물을 비교하여 그들 상태를 비유한 것입니다. 주님은 미지근한 상태를 구역질 나는 것으로 묘사하며 엄중히 책망하십니다. 이러한 말씀을 하신 이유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세상과 타협하며 영적 정체성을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신앙은 하나님께도 사람들에게도 유익을 끼치지 못했습니다. 주님은 이런 미지근한 신앙을 토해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이 회색지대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됨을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공동체로서 하나님 앞에 뜨겁게 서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과 다를 바 없는 미지근한 신앙 상태에 머물러 있습니다. 세상과 구별되지 않는 교회는 주님께 기쁨이 되지 못합니다. 라오디게아는 에베소와 안티오키아를 연결하는 로마의 주요 도로망이 지나갔기 때문에 상업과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이러한 전략적 위치 덕분에 라오디게아는 교역과 금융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또 양모 산업으로도 유명했습니다. 독특한 품질의 검은 양모를 생산하여 고급 의류를 제조하고 이를 전 세계에 수출했습니다. 하나 더 추가하자면 의료 분야에서도 유명했습니다. 특히 라오디게아는 프리지아 가루로 불리는 성분을 활용한 안약이 눈 질환 치료에 효과가 있다고 여겨져 높은 수요를 자랑하는 의약품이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라오디게아 교회는 부유함을 자랑했지만 주님은 그들을 곤고하고 가련하며 가난하고 눈 멀고 벌거벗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겉으로는 부유해 보이나 영적으로는 파산 상태였다는 뜻입니다. 그들의 물질적 풍요는 오히려 영적 교만과 자기 만족을 가져왔습니다. 예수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에 세 가지를 권면하셨습니다. 첫째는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즉 거짓 우상과 세속적 욕망으로 점철된 죄에서 정결한 믿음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입니다. 흰 옷을 입으라는 것은 세상의 부유함이 아닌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으라는 명령입니다. 라오디게아의 자랑인 안약을 사서 눈에 바르라는 것은 육적인 눈만 밝을 뿐 영적으로는 눈먼 상태를 고치라, 즉 진리를 깨달으라는 의미입니다. 이렇듯 우리의 삶과 교회가 세상의 성공과 부유함을 따르고 있다면 그것은 주님께 책망받을 이유가 될 뿐입니다. 주님 앞에서 진정한 부유함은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고 영적 눈을 뜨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시며 징계하십니다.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의 열심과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라는 말씀은 단순히 불신자를 향한 초대가 아닙니다. 이는 자기 만족에 빠져 주님을 마음 밖으로 내쫓은 성도들을 향한 회복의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주님이 교회의 중심이 되지 못할 때 교회가 어떤 상태에 빠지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은 여전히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한 사람이라도 문을 열어 주님을 영접한다면 주님은 그와 교제하시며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문을 여는 자와 함께 식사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는 현재와 미래의 영적 교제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이기는 자에게 주님은 보좌에 앉는 영광을 약속하십니다. 주님과 함께 다스리며 주님 안에서 영원한 교제를 누리는 바로 그 영광 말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는 우리 시대 교회의 모습을 거울처럼 보여줍니다. 물질의 풍요 속에서 신앙이 미지근해지고 자기 만족에 빠져 주님을 잃어버린 모습은 우리에게도 그다지 낯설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여전히 문을 두드리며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혹 여러분은 지금의 영적 상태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미지근한 상태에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주님의 책망을 겸손히 받아들이고 즉시 회개해야 합니다. 교회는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거룩하게 구별된 주님의 신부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도 어떠한 어려움에 직면하든지 내게 주어진 믿음을 지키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보좌에 함께 앉는 영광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말씀을 읽고 오늘의 묵상 마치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묵상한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주님 앞에 겸손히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